안녕하세요. 유스타 잉글리시 학원의 조인희 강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저희 Part 2 여섯 번째 시간은 아니군요. <laughs> 어쨌든 여섯 번째 강의고요. 자, Part 2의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저희 뭐 배웠던 거 기억나세요, 여러분? 그쵸? 제일 중요한 얘기, Part 2는 사실은 문장을 풀 때, 문제를 풀 때, 물론 잘 듣는 게 제일 좋아. 하지만 잘 듣지 못할 때도 있을 때를 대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나름대로 두 가지의 중요한 포인트를 알려드렸어요. 첫 번째는 첫 세 단어를 꼭 사수하자. 왜? 이게 핵심이니까. 그래서 내용에서 이 세 단어를 듣지 못하면 뭔 말인지 몰라. 그러니까 항상 요 첫 세 단어 잘 듣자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포인트가 있었어요. 뭐였더라? 그렇지. 바로 소거법을 이용하자라고 얘기하는 거였어. 자, 소거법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 제일 만만하게 쓰는 녀석이 누구였어요? 첫 번째가 그렇죠. 바로 들린 단어가 또 나오면 혹은 비슷한 발음의 아이가 또 나오게 되면은 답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이라고 했다. 그럼 두 번째가 뭐였더라? 그렇죠. 자, 공부를 좀 잘 하신 건가요? 아니면 저 혼자 얘기하고 있는 건가요? <laughs> 자, 3인칭 대명사, 그쵸? 바로 3인칭 대명사라고 하는 아이가 갑자기 함부로 툭툭 던져지면, 그치? 오답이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시죠, 여러분? 꼭 한 번 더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마찬가지로 세 번째 포인트 같은 경우는 연상어라고 얘기하는 거, 그쵸? 연상이랑 아니면 반대말이라고 하는 반의어 표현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주의하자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궁극적으로 제일 많이 보셔야 되는 소거법의 포인트는 요 두 가지라는 거, 그쵸? 여러분들이 한 번 더 기억하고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얘기를 토대로 해서 저희가 아마 첫 시간에, 파트의 첫 시간에 who에 대한 얘기까지 같이 함께 정리를 했던 것 같아요. 자, who라고 얘기하는 아이는 누구라고 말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사람 이름으로 대답할 수 있겠다. 그렇죠. 근데 꼭 사람 이름뿐만 아니라 뭐 회사 이름이라던가 여러 가지 얘기로 대답을 할 수가 있었다라고 얘기했던 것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 간단하게 저랑 같이 우선은 when question에 대한 얘기 간단하게 얘기만 정리를 우선 해드릴 거고요. 그다음 where question에 대한 얘기도 간단하게 정리하면서 문제풀이를 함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은 우리가 when하고 where에 대한 얘기를 여러분 볼 때 제일 중요한 게 있죠. 자, when하고 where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항상 중요한 게 발음이 비슷해. When, where. 그치? 발음이 비슷해. 그래서 시작점이 where로 시작하기 때문에 n로 끝났는지 er로 끝났는지, 그쵸? 요 차이를 구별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완벽하게 사실 정리할 수 있는 팁은 사실은 없어요, 여러분. 근데 아주 간단하게 그나마 조금 더 우리가 쉽게 구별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다라고 해서 정리를 해드리자면 바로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자, when is, where is, 우리 이렇게 발음하잖아요, 여러분. 진짜로 이렇게 <laughs> 얘기하면 되게 이상하죠, 여러분. 빠르게 발음을 하는 상황에서는 when is라고 얘기하지 않고 when is, when is, 그쵸? When is 또는 where is라고 얘기하지 않죠? 똑똑 끊어서 얘기하지 않고 where's, 그쵸? Where's라고 얘기하죠? 자, 그래서 바로 무슨 얘기를 한다? 아주 쉽게 얘기하자면 바로 니은 발음. 니은 발음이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지 않아. 이걸 우리가 구별해서 본다라고 얘기를 해요. When are, when are. 그쵸? 그러니까 뭐 이렇게 좀 강조해서 얘기를 하는 거지만 실제로 정말 이렇게 비동사를 확 강조해서 얘기하지는 않아요, 여러분. 근데 잘 들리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겠죠? When are 아니면 where 이렇게 얘기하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니은 발음의 차이를 여러분들이 체크하셔서 이게 when이구나 아니면 where구나 라고 구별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사실 쉬운 얘기는 아니죠. 그쵸? 근데 많이 듣다 보면은 아마 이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여러분 조금 더 감이 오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자, 한 번 더 간단하게 우선 이 얘기 정리를 해드리고요. 자, 왜 이 얘기를 시작을 하냐면 바로 when이나 where라고 하는 아이가 발음이 비슷하기 때문에 얘네들의 중요한 포인트가 있죠. 오답의 포인트. 자, 무엇을 when이라고 물어보면 항상 where에 대한 응답을 말해주고 where라고 물어보면 항상 when에 대한 응답을 말해줘서 속어, 속어, 속어로 날린다라고 얘기하는 거. 그래서 이 속어 포인트에서 가장 많이 서로 얘기를 주고받을 수 있는 게 when과 where예요. 그래서 여러분 진짜 첫 세 단어에서 이 when인지 where인지를 놓쳐버리게 되면은 사실 무슨 말로 대답을 해야 될지 난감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점을 우리가 조금 더 신경 써서 잘 봐뒀으면 좋겠다. 아시겠죠, 여러분? 꼭 한 번 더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래서 when question 같은 경우는 어떻게 대답하는 게 가장 기본이더라? 그렇지. 언제라고 말하기 때문에 시간으로 대답하는 게 가장 일반적이다. 물론 여러분 근데 얘기를 할 때 시간에 우리 얘기할 때 시간의 전명구, 시간의 부사구라고 얘기하잖아요. 뭐 주로 얘기를 하자면은 뭐 in 10 minutes, 10분 뒤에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거나 아니면 on Thursday, 목요일에요 라고 얘기하는 표현처럼 가볍게 여러분 전명구를 써서, 그쵸? 시간의 부사구를 많이 활용을 하게 되겠죠.
근데 또 시간에 대한 얘기 갖고 부사구만 쓰는 게 아니라 또 뭐도 쓸 수 있어요, 여러분? 그쵸. 시간의 부사절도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부사절이라고 얘기할 때 근데 중요한 포인트가 뭐였더라? 그렇지. 시간의 부사절 접속사를 알고 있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바로 뭐 예를 들자면 뭐뭐 하자마자요 라고 하는 as soon as라던가 뭐 대표적으로 많이 나오는 뭐뭐 할 때요. When이라던가 뭐뭐한 이후에요. After라던가 after 친구 반대말 그렇지 before라고 얘기하는 아이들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무엇이다? 시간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만 시간의 부사구, 그래서 보통 전명구라고 많이 얘기하는 요 구도 굉장히 많이 쓰지만 이런 시간의 부사절을 이용해 접속사를 이용해서 부사절로도 사용할 수 있겠다. 또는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뭐 예를 들자면 When did you go to the meeting? 자, 언제 미팅에 갔었니? 라고 물어봤어. 그치? 자, 그러면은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될까? 물론 얘기를 할 때 그냥 뭐 on Thursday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목요일에요 라고 얘기해도 상관없어요. 자, 근데 이걸 굳이 얘기하자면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도 있겠죠. I went to there. I went there 라고 얘기하는 게 더 편하겠다. 그치? 자, I went there on Thursday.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 거 아닌가? 그치? On Thursday라고 얘기해도 되지만 I went there라고 얘기하는 절을 써서 얘기해도 돼. 맞아요, 여러분. 쓸 수 있어요. 어? 그러면 시간의 부사구도 되고 시간의 부사절도 답이 되지만 그냥 이렇게 절로서 얘기를 해도 시간의 표현이 들어가니까 오케이, 정답이 된다 이거잖아. 그쵸? 그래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게 한 가지가 있어요. 바로 무엇이냐면 문장을 들을 때 여러분 이렇게 단순하게 전명구의 표현을 쓰거나 아니면은 이런 시간의 접속사 절이 나오면 아, 이거 when에 대한 정답이겠다라고 판단이 딱 서시잖아요. 근데 딱 판단이 안 설 때가 있어요. 바로 지금처럼 절로 대답을 할 때, 그냥 일반적인 절로 대답할 때, 자, 요럴 때 우리가 구별해야 되는 포인트는 무엇일까? 그렇지. 일반적으로 시간과 장소에 대한 부사에 대한 표현을 쓸 때는 문장의 끝에 둔다라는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문법적인 포인트를 이용하시는 거예요. 왜 장방시 뭐 이런 얘기 들어보셨잖아요. 중학교 때쯤? 자, 그래서 그때 들었던 얘기를 여러분 기억하시는 거죠. 주로 장소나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구들은 문장의 끝에 위치하는 게 가장 일반적인 표현으로 쓰는 거기 때문에 바로 지금처럼 이렇게 문장이 시작이 된다고 해서 이거 정답이 아니구나 라고 하는 게 아니라 끝에 시간에 관련된 표현이 나와 있다면 when에 대한 정답으로 우리가 볼 확률이 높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아시겠죠, 여러분? 요 얘기를 우리가 주의 깊게 보자는 얘기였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 교재 보시면 106페이지에 이런저런 얘기들, 지금 when에 대한 얘기들을 제가 함께 정리를 해봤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물론 이제 when 같은 경우는 시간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 근데 우리가 항상 생각하는 게 시간의 부사구, 그치? 아니면 시간의 접속사 절로 시작하는 거, 딱 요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많은 focusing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한 가지 더 추가를 해드렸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절로 얘기해도 돼. 대신에 시간 관련 표현을 부사구를 맨 뒤에다 꺼낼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문장을 그냥 흘려듣는 게 아니라 찬찬히 듣고 끝에서 힘을 줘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 여러분들 한 번 더 주의해서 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얘기를 가지고 얘기하는 게 106페이지, 107페이지부터 여러분 시작이 되니까요. When question에 대한 얘기도 다시 한번 잘 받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얘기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는 where question으로 한번 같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 여러분 114페이지십니다. 확인해 볼게요. 자, where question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when하고 사실 친구예요, 여러분. 발음이 비슷하기 때문에. 그래서 when은 시간에 대한 표현이었다면 where는 장소에 대한 표현이다. 그러면 when 같은 경우는 시간에 대한 표현으로 얘기를 하니까요. where는 장소로 얘기하면은 똑같은 거 아니에요? 장소 부사구 써도 되는 거죠. 그쵸? 장소 부사구. 뭐 예를 들자면 on the 10th floor. 그래서 10층에서요. 이렇게 얘기해도 상관없겠죠, 여러분? 그래서 예를 들자면 이 말에서는 Where did you go to the meeting? 아까는 when did you였죠? 근데 where로만 바꿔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너 미팅에 미팅이라고 얘기하면 안 되겠군요. 자, 잠시 요걸 지워야겠구나. 자, where did you go? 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어디 갔었어? 라고 얘기한다면 뭐라고 얘기할 수 있다? To the conference room. 또는 뭐 to the meeting. 그래서 미팅에 갔었어요. conference room에 갔었어요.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다. 그래서 바로 뭐다? 아주 쉽게 얘기하자면 그냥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 전명구를 사용해서 얘기를 할 수 있겠다라는 것까지 정리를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까 좀 전에 얘기했던 거는 시간의 부사절 표현을 쓸 수 있다. 그래서 왜 시간의 접속사라고 하는 것들을 간단하게 몇 마리를 잡아드렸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where question에 대한 장소에 대한 어떤 부사절도 있나요? 아쉽게도 장소에 대한 부사절은 여러분 없네요. 자, 그래서 아쉽지 않죠. 사실은 그러면은 답이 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더 주는 거니까 오히려 훨씬 더 문제 푸실 때 더 편하실 수도 있겠네요. 자, 그래서 장소에 대한 표현 같은 경우는 부사구가 가장 일반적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가 바로 뭐냐면 아까 잠깐 얘기를 했던 것처럼 문장을 그냥 얘기를 늘리는 거야. 그쵸? 그래서 문장을 늘린 다음에 끝에다가 바로 뭐다? 장소의 부사구를 들이대주는 경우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장소 부사구가 이렇게 끝에 나올 때, 그래서 뭐 예를 들자면 I went there. 나는 거기 갔었어. There, here 이런 식으로 표현하거나 I went to the meeting. 나는 미팅에 갔었지. 어디 갔었니? 미팅 갔었지. 라고 얘기하는 미팅이 키워드가 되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표현들을 여러분들이 쓸 수 있다는 것도 함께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무엇이다? 장소에 대한 표현이 조금 더 여러분 대답은 기본 표현 자체는 사실은 두 가지로 크게 압축이 되네요. 생각보다 조금 쉬워 보이죠? 근데 사실 정말 쉽지는 않아요. 왜? 여러분 지금 보시면 114페이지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지금 보면 3번과 4번 문제를 보면 이런 얘기가 있죠. Where 의문문은 3번 사람이나 부서나 회사로 답할 수가 있다. 오? 장소로 대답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장소로 대답해야 되는데 사람으로 대답할 수도 있대요. 또는 지금 4번 출처로는 신문, 방송, 라디오, 사람, 광고 등이 가능하다. 오? 출처? 그쵸. 여러분 우리 쉽게 말하면 where are you from? 이런 말 많이 들어보죠. 아, 요즘엔 잘 안 하지만 자, 너 어디에서 왔니? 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 from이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출처를 나타내죠. 그러니까 우린 보통 출신을 얘기를 하게 되는데 우리가 얘기를 할 때 어떤 정보를 들었어. 그 정보를 너 어디서 들었니? 라고 물어볼 수가 있겠죠. 뭐 where did you hear the news? 그 뉴스 어디서 들었어? 라고 말하면 여러분 뭐라고 얘기하실 거예요? 그쵸, on the radio. 라디오에서 들었어. 아니면은 from the researchers. 연구원들한테 들었어. 이런 식으로 출처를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바로 무엇이다? Where question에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한 가지가 더 생기는 거예요. 바로 where가 그냥 단순하게 장소만 얘기하면 참 좋았을 뻔했는데 where는 바로 무엇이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바로 출처를 말할 수 있다는 것도 우리가 주목을 해보았으면 좋겠다. 아시겠죠, 여러분? 이런 식으로 두 가지 포인트, 장소와 출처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집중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얘기까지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얘기를 토대로 해서 우리 가볍게 한번 문제 좀 여러분 몇 가지 풀어보도록 할까요? 자, 1번 문제부터 where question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When, where. 그쵸? 물론 지금은 where만 듣는 얘기지만 이 발음 한번 잘 주의해서 들어보세요. 가보겠습니다.
Number 1.
Where does Mr. Taylor work?
A. At the bookstore. B. I didn't know that.
C. He drives there.
자, 여러분 정답 뭐로 가셨어요? 그렇죠. 바로 A번으로 가셨어야 될 거예요. 자, 다시 한번 그럼 문제를 들어보면서 확인해 봅시다.
Where does Mr. Taylor work?
자, 어디에서 일합니까? Mr. Taylor가. 그쵸? 자, 주어, 그러니까 의문사, 주어, 동사. 잘 들어야겠죠, 여러분?
A. At the bookstore.
자, bookstore에서요.
B. I didn't know that.
전 그걸 몰랐었네요.
C. He drives there.
자, he drives there. He를 받는 건 좋았는데 drives라는 표현 자체가 works라는 말하고 매치가 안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바로 무엇으로 간다? A번으로 갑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거. 의외로 답을 찾다가 보면은 오늘같이 간단한 형태니까 여러분들 무난하게 넘어가시는데 바로 B번과 같이 I didn't know that. 전 그걸 몰랐어요 <laughs> 라고 얘기하는 거. 그죠? 이 표현 되게 위험한 표현이거든요. 왜? that이라고 하는 아이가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 저희가 지난 시간에 파트 얘기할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아까도 얘기했었던 왜 3인칭 대명사라는 요 표현 있잖아요. 이 3인칭 대명사 하면 보통 우리가 많이 쓰는 게 it, he, she, it, they 요걸 제일 많이 쓰잖아요, 여러분. 근데 여기에 우리가 두 가지를 더 얹어서 얘기할 수 있어요. 바로 뭐냐면 this나 that이라고 하는 아이. 그러니까 this나 that이, 그냥 this하고 that을 합치면 this이에요, 여러분. 그쵸? 농담이고요. 자, this나 that이라고 하는 아이를 우리가 3인칭 대명사에 속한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얘네들을 쓰려면 질문에서 정확하게 언급하는 것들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쵸? 그리고 또 특히나 왜 this나 that 같은 경우는 앞문장 전체의 내용을 그대로 가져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I didn't know that. 나 그거 몰랐어요 라고 얘기하려면 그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내가 지금 물어볼 때 그 사람은 어디서 일하니? 테일러 씨 어디서 일해? 라고 물어봤으니까 난 그거를 몰랐어. 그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상황이다? 아니다. 근데 왠지 막막할 때는 이런 I didn't know that, I don't think so 이런 말들 너무 와닿아요, 여러분. 그쵸? 자, 근데 와닿기 전에 잠깐 멈추고 생각해 보시란 얘기예요. 바로 이런 that이나 this 또는 이제 so와 같은 앞문장에 대해서 이렇게 받아주는 얘기들을 갖고 오는 아이들을 만났을 때는 항상 뭐냐면 앞에 그 아이에서 받을 수 있는 게 있어 없어? 요걸 먼저 생각해 보는 게 가장 좋겠다. 특히 this나 that 같은 경우는 명사로 이제 쓰는 거니까 물론 형용사도 가능하겠지만 앞에 있는 얘기 중에서 가져올 수 있는 대상이 있는지 없는지 정확하게 판단하셔야 돼요. 그냥 막 들이대면 안 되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꼭 정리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1번의 얘기, 문제 자체는 굉장히 간단하지만 오답이 사실 우리가 웬만하면 그냥 막 찍을 수 있는 아이였기 때문에 오답 한 번 더 정리해드렸습니다. 자, 체크 잘 해주시고요. 다음에 그럼 저희는 3번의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문제 푸실 때는 그리고 문제지 보고 있는 거 아니죠? 지금 스크립트 같이 보면서 <laughs> 여러분 문제 푸는 거 아니에요. 그쵸? 저랑 같이 할 때는 지금 여러분 종이를 옆에다가 하나 놓고요. 깨끗한 종이를 놓고 문제를 하나씩 풀어보시면서 그리고 확인하셨으면 좋겠어요. 왜? 이렇게 보면서 스크립트 들으면서 여러분 보고 있으면 당연히 다 잘 들리지. 그쵸? 나 같아도 다 잘 풀겠다. <laughs> 그죠, 여러분? 잊지 마세요. 자, 그러니까 꼭 종이 옆에다 놓고 푸는 거야. 그치? 자, 함께 그럼 들어볼게요. 3번 얘기 갑니다.
Number 3.
Where did you buy this truck?
A. The old one broke down again. B. I paid cash for it. C. From our dealer.
자, 여기서 여러분 되게 중요한 얘기가 떴어요. 드디어 나왔네요. 바로 들어볼게요. 다시 한번. 잠깐만요. 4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자, 잠깐만 미안해요. 자, 한번 볼게요.
Did you buy this truck?
응?
A. The old one broke down again.
한 번만 더 들어보자.
B. 3.
Where did you buy this truck?
자, 제일 중요한 얘기죠, 여러분. Where did you buy? Where did you buy? 어디에서 사셨나요? 구매의 출처를 물어보죠.
A. The old one broke down again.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샀으니까 새 거잖아요. 그래서 the old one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 one이라는 대명사를 쓰는 건 괜찮습니다. 트럭을 다시 받는 거니까. 하지만 여러분 지금 트럭을 어디서 샀니? 라고 물어봤으니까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왜 샀니? Why did you buy this truck? 이라고 물어봤다면 이 말을 쓸 수가 있어요. 옛날 거 고장나서요. 되셨죠, 여러분? 그래서 이건 why에 대한 얘기예요. 절대 답이 될 수 없습니다. 체크 잘 해주시고요.
B. I paid cash for it.
자, 이 얘기하면은 지금 buy 얘기하니까 지금 뭐 얘기하는 거야? Cash. Buy와 cash. 또 연상 단어구나. 잊지 않고 잘 정리해야겠다. 그쵸? 여러분, 딱 옆에다가, 종이 옆에다 적어 놓으세요. Buy하고 cash. 꼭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정답은 그럼?
C. From our dealer.
그쵸. 딜러로부터 샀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또는 여러분 뭐 간단한 거 있잖아요. Where did you buy this jacket? 이 재킷 어디서 샀니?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 아주 간단한 것들. 이럴 때는 여러분 뭐라고 얘기할까요? 그쵸? 엄마가 사주셨어요 라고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얘기에서 가장 쉽게 말하면 from my mother 또는 my mother bought me for, bought me, 그쵸? 라고 얘기하는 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근데 buy buy 매치되니까 그건 또 안 쓰겠다. 그치? 자, 그래서 from 이라는 전치사를 써서 출처를 나타낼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어디서 샀니라는 거 물어볼 때 우리도 보면은 왜 친구들이 좋은 거 사고 있으면, 좋은 거 갖고 있으면 어디서 샀어? 이 말 꼭 물어보잖아요, 여러분. 그쵸? 근데 어디서 샀어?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어디로부터 샀어? 그쵸? 출처를 보통 많이 물어보는 거죠. 왜?
진짜 어디서 샀는지가 궁금한 게 아니라 요거를 어디서 네가 이렇게 가져왔는지 그것이 나는 너무 궁금하다. 그쵸? 나도 거기서 사고 싶다. 이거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샀냐라는 말에서 어디서 샀냐라는 말은 항상 대부분 출처를 많이 얘기합니다. 잊지 않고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친구가 좋은 물건을 샀을 때 여러분들이 하시는 얘기를 딱 생각하시면 아, 무슨 말인지 확실하게 이해되실 거예요. 잘 정리하시고요. 자, 그 다음 저희는 4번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4.
Where did you learn about our company?
A. Yes, I went there. B. It was easy. C. In the newspaper.
자, 잘 들어보셨어요, 여러분? 정답은 뭐로 갈까요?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장에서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4.
Where did you learn about our company?
A. Yes, I went there.
자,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게 where did you learn? 어떻게 알았니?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볼 것 같은데, 여러분. 그러게요. 왜 그 회사에 처음에 가면은 그 뭐지, 면접 볼 때, 인터뷰 할 때요. 바로 이런 말 쓸 수가 있겠죠. 어디서 우리 회사를 알았나요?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들이 얘기하시잖아요. 아, 뭘 보았습니다. 뭐 얘기하시죠? 자, 바로 그럴 때 쓸 수 있는 얘기인데 중요한 건 where로 물어봤으니까 yes or no 대답하면 안 돼, 안 돼. 그래서 답이 아닌 거고요. 다음 얘기.
B. It was easy.
자, 그것은 너무 쉬웠어요. 우리 회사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이 이실 텐데 그 회사가 너무 쉬웠단 얘기예요? 큰일 날 소리 하네. 그쵸? 여러분, where question인데 장소를 대답해야죠. 그래서 정답은
C. In the newspaper.
자, 되셨습니까, 여러분? 신문에서 알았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표현입니다. 아주 가볍지만 가장 일반적이고 전형적인 question이니까요. 함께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보면은 3번과 4번에 대한 얘기가 사실 어떻게 보면 둘 다 출처에 대한 얘기네? 그쵸? 그래서 from이라는 전치사도 쓰고 in the newspaper라는 말도 쓸 수 있고 on the radio라는 말도 쓸 수 있고 on the TV show라는 on TV show라는 표현도 쓸 수가 있겠고 이런 식의 표현들, 출처를 나타내는 아이가 무조건 from으로만 쓰지는 않는다는 것도 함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저희는 바로 5번의 얘기를 함께 여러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 문제 한번 잘 풀어보세요.
Number 5.
Where should we set up the projector?
A. It is in the library. B. It was a good show. C. Please install it in the front row.
자, 여러분 되셨습니까? 지금 딱 들어보니까요. 와닿는 게 지금 들으셨어요? 와닿는 게 있으셨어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Where should we set up the projector?
자, where should we? 자, where should we set up? 이라고 얘기하는 게 제일 중요한 말이죠. 어디다가 set up 해야만 합니까? 프로젝터를, 그쵸? 어디다가 프로젝터를 set up 해야 되니? 자, 배치 혹은 설치해야 되니? 라는 install 이라는 말로 쓰는 거죠.
A. It is in the library.
자, 그것은 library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게 where question에 대한 응답이 되는 거죠. 그쵸? 아, where question에 대한 응답은 맞죠? <laughs> 근데 제가 지금 순간적으로 자, 어디다가 둬야 되냐고 얘기했는데 그건 library에 있어요. 아, 맞는 말이긴 한데 그죠? 앞뒤 얘기가 안 맞잖아요. 어디다 둘 거냐라고 물어봤는데 이미 있다라고 얘기하면 안 되지. 어휴, 순간 넘어갈 뻔했네. 그쵸? 그래서 답 아니시고요. 그 다음 B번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B. It was a good show.
자, 여러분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거 아마 프로젝터라는 말에서 show라는 말을 표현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래서 일종의 연상 단어라고 우리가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오답이십니다. 정답은 그래서
C. Please install it in the front row.
자, 그래서 앞줄에다가 그것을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Set up, install. 그쵸? 바로 두 가지 똑같은 얘기들이잖아. 이렇게 쓰는 거구나. Paraphrasing이라고 얘기하는 거. 여러분 기억나시죠? 똑같은 단어를 쓰기 싫으니까 바로 어떻게 한다? 이런 식으로 단어를 같은 의미의 다른 단어를 쓰는 거야. 이런 것도 우리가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보면은 가볍게 where question에 대한 얘기를 또 봤어요. 근데 어디다 두니? 어디다가 설치해야 돼? 라고 했더니 어디다 설치하세요? 라고 얘기하는 표현이 있었는데 사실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 5번은 A번을 내가 살짝 흔들릴 뻔했어요, 여러분. 그쵸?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또 흔들렸던 거죠? 그쵸? 우리 흔들리면 안 돼, 이런 거. 그러니까 where 하면 장소야, 장소. 이것도 중요하지만 where should we 뭐죠? set up 이라고 얘기하는 거. 그래서 저 의문사, 주어, 동사. 요게 되게 여러분 중요한 얘기잖아요. 핵심 단어. 세 단어를 놓치면 안 된다. 그지? 놓치니까 틀릴 뻔했잖아. 그죠? <laughs> 자, 여러분 잘 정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 오늘 저랑 같이 when하고 where question에 대한 얘기를 한번 보셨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우선 첫 번째, when하고 where 같은 경우는 발음이 비슷하니까 첫 시작점에서 항상 니은의 발음을 조금 더 주목하여라. 그렇지 않는다면 뭐 when이 아니라 where로 우리가 들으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니은 발음에 조금 더 주목했으면 좋겠다. 그 다음 두 번째, 어쨌든 when, where는 발음의 시작점이 같기 때문에 항상 오답을 서로 주고받는다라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 when question은 시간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 근데 꼭 시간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시간 부사만 쓰는 것뿐만 아니라 시간의 부사절 접속사를 이용한 시간의 접속절도 쓸 수가 있고 또 세 번째, 말 그대로 문장의 끝에 바로 시간의 부사구를 활용해서 얘기할 수도 있으니까 항상 끝까지 잘 듣는 거 잊지 말아보자 라고 얘기하는 거였고요. 그 다음 where question에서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Where question도 장소에 대해서 얘기하거나 또는 장소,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장소 부사구를 쓰거나 단순히 문장 끝에다가 항상 장소 부사를, 그쵸, 들이댈 수도 있다. 하지만 where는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었다. 바로 출처라고 얘기하는 아이 있었죠, 여러분. 주로 우리는 보통 출처하면 from이라고 얘기하는 전치사를 많이 쓰지만 from도 쓸 수 있고 상황에 따라서 어떤 수단이 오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전치사를 쓸 수 있으니까 잊지 말고 잘 정리를 해보자 라는 얘기까지 가져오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when, where 배웠던 거 다시 한번 잘 정리하시기 바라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